안녕하세요. 정재승입니다.
공연 평소 굉장히 많이 보신다고 1년에 100편 이상을 보신다는 공연을 왜 이렇게 많이 보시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원래 뭐 영화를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그 한때는 진짜 개봉하는 모든 영화를 다 본 적도 있어요. 거의 10년 넘게. 그런데 이제 영화를 쉽게 볼 수 있게 됐잖아요. 뭐 집에서도 쉽게 볼 수 있게 돼서 자연스럽게 이제 집에서는 볼 수 없는 연극이나 뮤지컬 혹은 콘서트 같은 공연들을 이제 보게 되는 경험들을 많이 하게 됐는데, 그게 사실은 이 전염병하고 관련이 깊어요. <laughs> 한 5년쯤 전인가요? 우리 사회에 그 메르스가 굉장히 창궐했을 때 대학로에서 이제 우연히 약속이 취소가 돼서 그냥 할 일이 없어져서 대학로에 있는 연극 공연을 보게 됐어요. 그 시기가 메르스 시기여가지고 3명의 관객 <laughs> 그 공연을 보게 된 거예요. 근데 공연을 하시는 분은 6명이고. 근데 제가 2시간 동안 그 공연을 보면서 너무너무 열심히 연기를 하시는 그 연극 무대 위에 그 배우분들을 보면서 이것 때문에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명예가 인기가 있는 것도 아닌데 무엇이 이분들을 이렇게 연기를 하게 만들었나. 그리고 연극이야말로 사실 한때 예술의 정점이었는데 이제는 현대사회가 되고 뭐 TV와 영화가 등장하면서 거의 예술계에서 뒷방 신세로 물러나게 된 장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극이 갖고 있는 의미와 매력 때문에 계속 공연을 하는 분들을 보면서 아, 이분들은 진짜 우리 사회가 격려하고 존경하고 그들이 하고 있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를 응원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이후부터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그 무조건 연극을 표를 끊어요. 한 4장에서 뭐 6장. 그리고 그때 사람들한테 막 연락을 해요. <laughs> 우리 같이 연극을 보자. 예, 그래서 전혀 공통점이 없는 제 주변 지인들이 그 연극을 보기 위해 모여요. 그리고 연극을 보고 저녁을 같이 먹는. 근데 그러면 연극에 관한 이야기도 하고, 근데 다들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근래에 연극 처음 봐. 옛날 연애할 때는 대학로에 가서 연극 많이 봤는데 요즘은 연극 볼 일이 없네 하면서 이제 연극에 대한 관심도 갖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연극을 많이 보게 됐고요. 다행히 그러면서 국립극단의 <laughs> 사외이사가 되게 되면서 이제는 우리나라에서 또 이렇게 되게 힘주어 준비한 뭐 흥행과 상관없이 반드시 만들어져야 될 그런 연극들이 계속 국립극단을 통해서 만들어지니까 그런 것들을 많은 분들이 함께 보자는 취지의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많이 하고요. 연극이 주는 매력이 있잖아요. 그 시간에 그 상황에 그 시간성, 동시성이라는 게 너무너무 매력적이라서 그런 것들을 경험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 이 코로나 시대에 이제 사회적 거리 두고 앉아서 또 공연 보고 되게 철저하게 방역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공연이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그러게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우리가 이제 공연의 형태가 그래서 굉장히 다양해진 것 같아요. 예. 전국의 도서관에 가서 과학자들이 10월의 마지막 토요일 날 과학 강연을 하는 10월의 하늘이라는 행사를 하는데, 과연 이제 오래 할 수 있냐? 코로나 상황에서는 과학의 대중 강연을 어떻게 하는 게 적절하냐? 이런 이제 질문들이 생겼는데, 보니까 이제 결국은 좀 더 창의적인 대안들이 필요한 것 같아요. 도서관 강당에서 하지 않고 예를 들면 도서관 앞 뒤뜰에서, 그냥 일반적인 PPT 슬라이드를 띄워놓고 하는 강연이 아니라 진짜 대화하고 뭔가 실험 같은 걸 직접 보여주고, 서로 상호작용하는 그런 형태의 과학 강연으로 바뀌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게 오히려 과학 강연, 대중 강연에게는 또 새로운 활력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연극도 무대가 바뀌고, 또 연극을 전하는 방식도 바뀌고 하면서 코로나 시대 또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되게 잘 적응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